안녕하세요. 타이틀리스트 소속 이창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숏아이언 다운 블로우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 다운 블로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이 실수하고 계신 부분이 뭐냐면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다운 블로우를 임팩트의 힘으로 내가 찍어 쳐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힘으로 내려치려고 하시게 되는데요. 숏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숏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공을 뛰어쳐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이 올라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인, 인아웃에 몸을 달라드는 문제점을 많이 가지고 계신 아마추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체를 뒤에 놓고 치려고 많이 하시다 보면 몸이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채를 잘 보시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되면 채는 오히려 풀리게 돼요. 그래서 임팩트 부분에서는 걷어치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를 다운 블로우로 정확하게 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 다운 블로우를 정확하게 내가 내려치기 위해서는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느낌보다는 다운스윙에서 왼 어깨가 내가 왼쪽 다리 쪽으로 내려온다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 다운스윙이 왼쪽 어깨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했을 때 채를 잘 보시면 끌려오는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느낌 자체는 이게 상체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왼쪽 어깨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해야 채가 끌려오면서 가파른 임팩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숏 아이언에서 내가 뛰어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꾸만 왼쪽 어깨가 들리면서 오히려 걷어치는 scooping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되고 이때 정확한 임팩트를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숏 아이언을 칠 때는요, 다운스윙에서 왼쪽 어깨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주면 체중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리드가 되며 체중 이동도 내가 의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정확한 다운스윙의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숏 아이언을 치실 때는요, 내가 올려쳐야지 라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왼쪽 어깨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주셔야 정확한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숏 아이언을 치실 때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컨택이 정확한 임팩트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이틀리스트 소속 이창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